캐나다 이민은 둥지이민.
마크 밀러 캐나다 이민 장관과 데이비드 맥긴티 공공안전부 장관은 기자회견을 통해 국경 보안 및 이민 시스템 강화를 위한 추가 조치를 알렸는데, 캐나다 정부는 이민 컨설턴트의 부정 행위를 근절하고 신뢰할 수 있는 이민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2025년부터 새로운 규제와 처벌 정책을 시행할 예정입니다. 면허 없이 활동하거나 이민 신청자에게 허위 정보 제공 및 부정 행위를 조장한 컨설턴트는 최대 150만 불의 벌금을 부과받게 됩니다. 밀러 장관은 국경 보안 강화 및 이민 사기 행위 방지를 위해 미국과의 정보 공유 협약을 확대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앞으로는 캐나다와 미국의 영주권자 정보까지 공유할 것이라고 합니다. 캐나다 정부는 방문 비자 신청자에 대한 심사를 대폭 강화했으며 그 결과 난민 신청 남용 사례가 급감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밀러 장관은 국제 학생 프로그램에 대해 당장 대규모 변화를 갖진 않겠지만 일부 조정 가능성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도입한 정책 시행의 효과를 평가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몇 달 동안 추가 조정을 검토하며 시스템 강화 방안을 모색할 것이라고 합니다.
더 많은 이민 정보는 둥지이민.